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배씨입니다. 구독자 한 분이요. 여기 보면은 이 DMI 마이너스 선에 이 노란 색깔을 어떻게 채우느냐, 이 방법을 <laughs> 도저히 모르겠다고 요청하셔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만 하면은 시간이 너무 짧잖아요. 그래서 의외로 저의 채널에 그 주린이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 관심 종목 꾸미는 거를 한번 팁을 하나 좋은 게 있어서 그걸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젠가 여기에 대해서 배웠죠. 종목에 좀 괜찮은 종목을 추려내는 거는 이 피보나치로 어느 정도 잡아낸다. 이 위에 있으면 다 좋은 거고요. 밑에 있으면은 이런 거는 봐보세요. 이런 거는 그림이 그냥 딱 봐도 표시가 나잖아요. 이거는 하면 안 돼요. 지하실에 있는 건 하면 안 되고요. 아까 같이 위에 있는 거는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저거로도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거로도 직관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 좋구나. 또 관심 종목으로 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관심 종목 이게 창이 있죠. 요 이렇게 필드를 누르면은요, 이렇게 설정하는 게 나와요. 필드가 설정하는 게 나와요. 그럼 필드 추가 들어가셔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요, 이렇게 쭉 내려보면은요, 어디 갔냐, 이게 있어요. 일봉 L, 일봉 H2가 있어요. 요걸 체크해서 이렇게 누르면은요, 여기 돼 있어요. 그러면은 확인 누르면 되는 거예요. 확인 누르면은요, 이거 안 되냐? 아, 이렇게 뜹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직관적으로 여기 아침에 시작해서요, 이렇게 가는 거는 잘 가는 거죠. 끝에까지 완주한 거예요. 마라톤으로 따지면 41.19km 완주해서 이쁘잖아요, 모양이. 요런 건 어떻습니까? 밀린 거죠? 밀린 겁니다. 그러면은 있는 거, 요거 지금 하나 손해보험도 좋은 거네요. 지금 이렇게 이쁘잖아요. 모양이 끝날 때까지 이쁘잖아요. 요거로도 어느 정도 모양새를 잘 가는 거다 못 가는 걸 잡을 수 있어요. 이거 보면 이게 지금 현재 뛰어 있는 게 제닉이네요. 요거 보세요.
깔끔하잖아요. 이쁘죠? 여기서부터 깔끔하잖아요. 차트가 그림이 그냥 이쁘잖아요. 이쁘잖아요. 자, 이쁘죠? 들어가는 것도 그냥 한눈에 봐도 시원시원하고 아주 미인 같죠? 미인. 미인이죠, 그냥. <laughs> 아, 그림이 미인이라는 거요. 뭐 이상하다 말해놓고 보니까. 자, 이쁘잖아요. 어쨌든 그림이. 요거로도 직관적으로 아, 이 종목이 간다. 지금 한화시스템이 여기 막 움직이는 게 보여요. 여기 보이죠? 이게 지금 아, 봐봐요. 가잖아요. 이렇게 가잖아요. 직관적으로 가잖아요. 이걸 다 잡아낼 수가 있어요. 요거로만 해도. 어? 물론 이거로도 다 잡아내지만은 이거는 다 일일이 페이지를 링게 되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관심 종목 자기가 필요한 걸 넣어놔요. 넣어놓으면은 다 잡아내. 이런 거 보세요. 이거 못 쓰죠, 이쪽은. 아우, 이거 못 쓰겠네. 다 밀렸잖아요, 이 섹터는. 그럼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태양광, 뭐 유리기판 다 해놔요. 저출산, 뭐 토큰. 아우, 별로잖아요, 여기. 별로요, 별로, 별로. 그런데 요거는 이렇게 보면 종가 베팅 종목을 제가 해놓은 건데요. 아우, 좋잖아요. 좋잖아요. 또 장중에 코스피가 아우 깔끔하고 늘어났잖아요. 이거로도 어느 정도 종목을 평가할 수 있다. 요거 하나만 설정하는 거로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디 여기서요. 여기서 필드 추가해서요. 여기서 종목을 고르는 겁니다. 이게 많아요. 보면은 여기 뭐 외국인 보유도 되고요. 뭐 외국인이 얼마 사는 것도 다 설정했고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은 눌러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칸이 적어서 저는 요거를 하고 싶어도 칸이 적어요. 주린이들은 그렇게 하면 좋아요. 그리고 이 화면에 꾸미는 것도요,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복잡하니까 이거 우클릭 하면은요, 타이틀 바 보기를 이렇게 하면 없어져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구석구석 채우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시연해 볼게요. 자, 필드 누르고요. 필드 편집 들어가서요. 이게 또 주린이들만 보시면 돼요. 잘하시는 고수들은 뭐 그냥 나갔다 바람 쐬고 오세요. <laughs> 이렇게 필드 추가 눌러서요. 요 밑에 보면은 요거 있어요. to 써져 있는 거. 요걸 누르고요. 이렇게 하면은요, 여기 잡혀요. 그러면 확인 누르면은요, 확인 누르면은요, 이렇게 직관적으로 그 종목을 볼 수가 있어요. 아, 강한 종목이다. 아, 이런 건 밀리는 거잖아요. UNI 한번 볼까요? 자, 봐봐요. 요 위에서 밀리잖아요. 위에서 밀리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이거는 더 밀렸네. 자, 이거는 위에서 밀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강한 종목을 봤을 때 뭐예요? 제닉 같은 거잖아요. 한 방에 가잖아요. 제닉. 하나 손해보험. 요거를 보면은 지금 상승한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어떤 종목이 상승하나. 그럼 섹터별로 이걸 쫙 해놓으세요. 그러면 저도 이게 뭐가 몰렸네. 다 이걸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뭐가 잘못됐네요. 이거 시간 날 때 고쳐놔야지. 그러면은 원전주, 방산주, 뭐 어느 섹터가 지금 시장에 화끈하게 돈이 들어오는지를 판때기를 금방 할 수 있어요. 요거를 꼭 주린이들은 설정을 하세요. 그리고 그거 구독자님이 부탁한 거 그거 설정해야죠. 이거 색깔을 어떻게 채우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뭘로 들어가야 되나요? 이걸 제가 해놨는데 여긴가? 아니야. 여긴가? 아니야. 어디죠? 2번인가? 아, 여기네요. 이 화면에다가요, 저 DMI를 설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클릭 하시고요. 지표 추가. 아, 그럼 DMI를 이렇게 찾으세요. DMI 여기 있네요. DMI. 그거 이렇게 복잡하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clears throat> DMI 플러스 지우고요. ADX 지우고요. 요거 하나만 하세요. 말 그대로 DMI 마이너스니까요. 색깔을 이거 저거로 하자고요. 이 색깔로. 굵기를 요거로 하고요. 기준선은 3하고 12. 과열에서 과열 밑으로 가는 거, 침체 구간 들어가는 거. 요거는 진한 검정색으로 하고요. 두 개 하고요. 그 이렇게 잡히죠. 여기 밑에 노란색을 칠하는 거를 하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바꾸는 거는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뀌어져요. 그러면은 자 볼게요. 여기를 누르고요.
이 DMI 색을 칠하고 싶은 거잖아요. 침체 구간에. 여기가 침체 구간이죠. 여기 선이 30하고 10이 중요하죠. 과열에서 밑으로 가는 걸 이탈. 과열 이탈하면 매수고요. 자, 그랬죠. 어제 배웠죠. 과열 이탈에서는 여기 매수 들어가고요. 이걸 지워야 되는구나. 아, 그냥 할게 그럼. 여기 30, 10인데 여기를 채우고 싶은 거잖아요. 여기를 10으로 쓰세요. 그리고 여기를 자기 원하는 색깔로 누시면 돼요. 짜잔. 됐죠. 아주 쉽죠. 그분이 누구더라? 유목민님께서 부탁하신 거. 자, 시원하게 해결 되셨죠? <laughs> 유목민님. 자, 시원하게 해결해 드렸습니다. 아, 그러면은요, 여기서 이거 킨 김에 좀 공부 한번 하죠. 자, 언제 들어갑니까? 이 침체 구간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침체 구간은 뭐라 했어요? 달러 돈을 빌려서라도 사라 그랬죠? 그럼 달러 돈을 빌려서 살았죠? 그 평상시는 어떻게 사라고요? 여기요. 과열에서 과열 이탈로 될 때요. 지금 여기는 침체에서 벗어날 땐 팔아야죠. 여기는 팔아야죠. 여기는 꼭대기에서 팔죠. 여기서는 팔았다고 쳐요. 언제 사야 되나요? 여기 또 30에서 꺾이잖아요. 꺾이니까 여기서부터 또 사 모아야죠. 그럼 앞으로는 또 가죠. 이게 화장품 쪽인데 오늘 여기 좀 10%나 갔네요. 화장품 쪽이, 이 종목이. 그러면 이게 내려 팔자가 없어지는 거니까 앞으로 또 가문가 올라가는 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방이라는 거를. 아, 상방이라는 걸 알아요. 자, 여기도 보세요. 과열에서 과열 이탈되면 어떻게 돼요? 과열 이탈되면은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또 언제 조심해야 된다고요? 침체 구간에서 우측으로 올라갈 때요. 자, 꼭대기 정확히 꼭대기 팔 수 있죠. 정확히 여 밑에서 살 수 있죠. 아, 이거 대박 아닙니까? 대박. 그죠? 어쨌든 이 황금밭, 땅속에 황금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잖아요. <laughs> 이거 설정 한 김에 한번 공부도 하는 거예요. <laughs> 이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럼 이는 경우는요, 땅속으로 인저 들어갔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는 진행형이죠. 앞으로 파는 게 아니에요. 계속 벌어지니까 계속 사는 거예요. 달러 돈을 빌려서. 그럼 언제 판다고요? 이렇게 꺾일 때 있잖아요. 꺾일 때 나와야죠. 어? 꺾일 때 나와야죠. 이거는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앞으로. 오늘 거래량도 터졌고요. 그 유목민님 시원하게 해결해 드렸습니다. 돈 많이 버십시오. <laughs> 시간 후에 뭐가 가나 어차피 방송 킨 거 한번 볼까요? 이거네요. 이 그림으로 보면 뭐예요? 하나 손해보험. 대박이죠? 이것만 한눈에 봐도 어느 섹터에 돈이 몰리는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 이런 건 뭐예요? 여기는 토큰 관련주는 아유 형편없네. 아유, 여기 출산 관련주 아유 별로네요. 좀 별로죠? 이쪽은 별로예요. 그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요. 아유, 여기 주도주 괜찮네. 아유, 상한가 종목 괜찮네. <laughs> 뱅크웨어는 어디서 많이 잡았나요? 이거 제가 상따니까 요거를 또 잘 기억을 해놔야 되거든요. 뱅크를 어디서 어느 창구에서 많이 잡았나. 아이, 키움이네요. 키움이니까 아침에 대응을 잘 해야 되겠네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